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 베스트 10을 소개할게. 한숨만 푹 쉬고 오늘의 여인들을 만나보자. 첫 번째는 미션 임파서블의 여신으로 유명한 레베카 퍼거슨. 그녀의 아름다운 성숙함에 놀라지 않을 수 없어. 두 번째는 최근 믹업더니와 프로젝트 런웨이에서 활약 중인 에센시아 아이비. 너무나도 눈부신 미모가 돋보이지. 세 번째는 한국의 미인 윤아라는 사실. 소녀시대의 멤버로도 활동하고 있는 그녀의 상큼한 매력을 느껴봐. 네 번째는 터키의 대표적인 미녀 허자. 엑소시스트에서 활약 중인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에 반해버릴 거야. 다섯 번째는 이탈리아의 미녀 소피아 로렌. 고전적인 아름다움으로 많은 이들을 매료시키는 그녀의 아름다움을 확인해봐. 여섯 번째는 인도의 여신 피서올리 화이트. 그녀의 화려한 스타일과 아름다운 우아함이 귀티를 뽐내고 있다고. 일곱 번째는 중국의 깅비. 아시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여배우로 불려온 그녀의 매혹적인 미모를 즐겨보자. 여덟 번째는 아라비아 반도의 대표적인 모델 하야. 섬세한 아랍의 미인으로 그녀의 미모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다고. 아홉 번째는 브라질에서 온 저스틴 테비나. 이국적인 미모로 많은 이의 눈길을 사로잡은 그녀를 만나보자. 마지막 10번째는 일본의 김우천. 그녀의 독특한 아시아 미모와 도도한 매력이 너무나도 매혹적이지 않을까? 함께 눈으로 즐기자.